왜 그래, 왜 그래.
똥, 똥.
지독해. 라임튜브. 아기방을 꾸며줄게요. 아빠 말에 의하면은 먹고 싸고 자고 먹고 싸고 자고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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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먹고 자고.
아이는 먹고 싸고 자고 먹고 싸고 자고 맞습니다.
여기 이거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이 먹는 거를 찾아볼게요. 이런 우유요?
맞아요.
이런 이유식도 괜찮겠죠?
맞아요. 욕조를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응? 방 안에다 욕조요?
엉덩이를 계속 닦아줘야 되거든요.
<laughs>
남동생은 똥도 부지직 하고 싸지요.
이런 장난감들 딸랑이 침대 이렇게 딱 해주고, 여기다가 장난감 박스, 풍선도 하나. 이거 어때요, 이거? 자그마한 욕조. 네, 하이방이 준비됐습니다. 자, 이거는
여보, 아이 낳느라 수고했어.
아, 그래. 나 좀 수고했어. 아, 나 잘래.
잘 거야? 아, 우리 나갔다 오자. 우리 데이트하러 가자.
아, 나 자야 돼. 자야 된다고.
어? 고생했으니까 우리 데이트하고.
그럼 애기는 어디다 봐.
라임이가 있잖아. 라임이가 잘 볼 거야.
그런가?
자, 우리 그럼 갔다 오자.
좀 마시고 꿀꺽꿀꺽. 잠깐, 잠깐, 잠깐! 내 의사는!
네 유사 뭐?
아니, 나는 애 보기 싫다고!
아, 동생이잖아, 레몬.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가 이름도 지어줬잖아. 그래. <laughs> 돼.
왜 그래? 안 돼!
엄마랑 놀러 갔다 올 테니까 잘 보고 있어.
아니, 아니!
그러면 책상을 사줄게. 자, 갔다 올게, 라임아.
뭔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싫어.
여보, 옷 갈아입고 갑시다.
<laughs> 일단은 레몬이를 보기 위해서 거실을 다시 꾸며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제 곰돌이, 수박. 자, 여기 그네도 하나 놔두고. 여기. 짜잔. 히히, 다 꾸몄다. 오, 내가 놀아도 되겠는데? 점핑, 점핑. 놀고 있는 그때. 꿍. 이 소리 뭐야? 이 소리 뭐야? 설마 벌써 뒤집기도 전에 기어다니면 어떡해? 레몬아, 일로 와봐. 자.
나 배고프.
배고.
말도 안 해?
말은 아니고 배고프.
자, 이거 먹어.
응냠냠 응냠냠 맛있 냠냠냠
자, 이제 배가 좀 불러졌다. 이히, 자, 이거 딸랑이 잡고 있어. 딸랑딸랑.
웅냥냥 웅냥냥
이제 돌아다니면 안 돼요.
웅냥냥, 웅냥냥.
자, 여기 있어. 옳지, 옳지. 자, 뭐, 심호흡. 후. 자, 다시. 우와, 잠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그런데 여기 있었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재밌다 재밌다.
야, 너 여기 올라가면 어떡해? 너 어떻게 간 거야 도대체? 야호!
웅냥냥 너무 재밌다. 웅냥냥 웅냥냥.
진짜 말하는데? 레몬이는 천재였다.
성장 속도도 엄청나게 빠른 천재였다. 하루 만에 걷기 시작하더니 말을 하기 시작한다.
자, 여기 잠깐 미끄러지 타고 있어봐.
웅냥냥, 아이, 웅냥냥.
얘는 뭐야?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옹냥냥 똥 옹냥냥 똥 옹냥냥 똥 똥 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그 기저귀가 있는데?
나 엉덩이 똥 휴지 닦아 웅, 앙, 똥, 응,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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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똥, 닦아, 웅, 똥.
아니, <laughs> 잠깐만, 기다려.
웅, 나 급해.
휴지, 슥슥, 슥슥, 삭삭. 지독해, 백. <laughs> 이거 마시고 다시 일어나야지. 후.
누나 이상해. 누나가 나한테 지독하대. 웅냥냥, 웅냥.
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기다려봐. 내가 아주 재밌는 걸 보여줄게.
누나 나빠.
자, 여기 곰돌이 있지? 여기 위에 올라가봐. 아주 마음이 편안해질 거야.
웅냥냥 잠이 온다.
그래, 그래, 알았어, 참.
냠냠냠냠.
요, 성공! 아, 별거 아니야, 이거.
똥이다.
똥 아니라고.
뭐야 그거?
먹는 거야, 이거.
똥을 먹였다.
아니라고! 먹는 거야, 이거 이유식.
어우, 생긴 건 똥처럼 생겼다.
이거 이유식이야.
아, 맛이 좀 이상하다. 냠냠냠.
그러고 우유를 먹어봐, 우유.
냠냠냠, 냠냠냠냠.
근데 얘 약간 이상한 냄새가 나니까 좀 씻겨야겠다. 자, 나랑 목욕을 해보자, 목욕. 자, 김이 폴폴 나지?
아, 따뜻하다. 누나가 되게 친절하네. 나 엄만 줄.
<laughs> 아니, 얘 문장을 <laughs> 구사하는데? 이거 맞아, 이거? 이거 뭘까?
먹는 거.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풍선이에요, 풍선. 뭐라고요?
먹는 거.
풍선! 아니, 자, 지금 제 하고 싶은 게 뭐죠?
먹는 거.
여기요.
냠냠냠, 냠냠냠.
자, 이제 하고 싶은 게 뭐죠?
먹는 거.
<laughs> 자, 여기.
어우,
또 쌌네. 왜 이렇게 많이 싸지? 이게 맞나, 이거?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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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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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혔다. 아, 누나가 날 안 본다. 아, 엄마 데릴 거야. 아, 엄마 데릴 거야. 엄마 데릴 거야.
조용, 조용.
엄마 데려가.
이렇게 이제. 자, 여기 잠깐 있어봐. 잠깐 있어봐. 잠깐 있어봐. 문 닫으면 큰일 날 것 같아, 이거. 나는 분명 애를 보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장운동이 엄청 잘 된다. 또 쌌다.
너 장운동도 아니?
땅땅땅땅 땅땅 땅땅 땅땅.
야, 너 천재다, 야. 쓱싹싹싹싹. 라임이는 그렇게 똥을 엄청나게 많이 닦여가지고 똥 닦기에 달인이 되었다. 착착착착. 기저귀 착.
끝.
여보, 즐거운 하루였지? <laughs>
아주 즐거웠어.
라임아, 안녕. 어이구, 레몬이, 어이구.
안녕하세요, 아빠.
오, 레몬아, 너 말을 하네. <laughs>
아니, 아빠 얘가 천재야. 아니, 얘가 내가 침대를 눕혔는데 얘가 갑자기 뒤집기를 해가지고 여기로 딱 내려오더니 이렇게 막 걸어가가지고 여기에서 그네를 타고 트램플린을 타고 미끄럼틀을 타고 곰돌이에 안고 난리가 났었어.
<laughs> 라임아, 너 꿈 꿨구나. <laughs>
아니야, 야야야, 너 아까 전에 했던 거 해봐. 야, 너 아까 전에 말도 했잖아. 너 내가 밥 안 준다.
엄마, 엄마.
여보, 레몬이 젖주러 갑시다. <laughs> 혼자 남은 라임이
뭐지? 스쳐 지나가는 <laughs> 이게 꿈이지?
똥기적이다.
생시야? 이게 뭔 일이야? 아니, 나 하루 종일 애를 봤는데요? 나는 말도 않고 진짜 너무해. 자, 구독자 여러분은 어린 동생이 있나요? 그렇다면 동생을 잘 보나요? 라임이처럼 이렇게 열심히 봤는데 부모님이 막 뭐라고 하면은 좀 그렇죠? 열심히 보지 않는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laughs>
자, 다음에 뭘 할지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가 고민 고민해서 한번 영상 만들어 볼게요. 스키장 간 컨텐츠, 온천 가는 컨텐츠, 여러분 어떤 것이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꼭꼭 남겨주세요.
네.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으악! 똥 또 쌌잖아 얘. 어우, 똥 치워야지 또 똥. 아유 똥. 아, 똥 떨어졌다.
아, 더러워, 저리 가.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토카월드를 해볼 건데요.
저희가
2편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집을 바꿨거든요. 집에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여기 이 아이들은 임시보호하는 아이들이에요. 조만간 입양 갈 겁니다. 아빠 물기, 아빠 물기, 아빠 물기.
아야, 물지마 물지마 물지마. 아, 물렸다. 저희가 펫샵을 오픈했어요.
네.
이름은 라임 펫샵.
여긴데요. 여기 엄마가 이제 예약이나 이런 걸 하고 있어요. 여기 뽀뽀 있죠?
뽀뽀 시한다.
뽀뽀 씻어요. 여기는 집입니다. 여기 강을 건너면 라임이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는 다양한 수중 생물들이 있습니다.
근데 손님이 점점 줄고 있어요. 그건 다른 아닌 아빠이기 때문이죠. 아빠가요, 아주 이상한 짓을 하기 시작했어요. 여기에서 강아지랑 같이 똥을 싸거나 여기에서 목욕을 하는 것이죠. 여기 증인이 있어요. 저기 혹시 어떤 일을 당하셨나요?
아, 라임 아빠가 여기서 응가를 해가지고 냄새가 너무 심해요. 펫샵에서 나가려고요. 어우, 토할 것 같아.
네, 그건 안 돼요.
어우, 토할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아빠를 만나봐야겠어요. 아빠!
어?
아빠 자꾸 이상한 짓 할 거야.
내가 뭐. 으악! 똥 또 쌌잖아, 얘. 어우, 똥 치워야지, 또, 똥. 아우, 어우, 똥, 어우, 똥. 아, 똥 떨어졌다. 똥 떨어졌다. 똥 집어, 똥 집어. 똥. 휴지통에다가.
자꾸 손님들한테 이상한 짓 하면 내쫓을 거야.
아. 아빠잖아, 라임아.
아, 더러워.
아, 라임아.
저리 가. 저리 가라고.
나 안 더럽다고. 아, 여기서 손 닦아야지. 랄랄랄랄랄.
아, 진짜 이상한 짓 하지 말라고. 내쫓을 거야. 그렇게 해서 내쫓긴 <laughs> 라임파파. 집으로 보내졌다고 한다.
아유, 진짜 뭐가 문제라는 거야 도대체. 아유.
냥냥. 철퍼.
일로 와. 일로 들어가.
근데 그 고양이는 다시 진흙으로.
아, 또 그랬어. 일로 와. 일로 오라고.
냥냥냥냥.
야, 양아. 진짜.
냥냥.
아, 나, 오, 잠깐만. 나도 들어갔잖아. 야!
냥 냥. 철퍼. 그 상태에서 침대에 눕기.
야, 야, 너 야옹이 너 일로 안 오냐, 너.
냥.
잡아라. 아이.
<laughs> 냥.
에이, 또, 야, 잡아라.
냥냥. 냥.
야, 아이고, 아이고. 일로 오라고.
냥. 삐약이. 삐약이.
아, 삐약이들을 여기다 넣어갖고 구워 먹을까? <laughs>
삐약. 삐약 살려. 삐약.
통닭 먹고 싶은데. 삐약이들 일로 와.
냥.
아, 살려줘.
그때 라임이가 들어온다. 아휴, 아빠 또 난리치고 있는 건 아니겠지? 어이구, 우리 냥이 잘 있었어. 냥이 괴롭혔지? 냥이는 요런 사울로 이렇게 솔솔 닦아주면 좋아한다고.
진짜 그렇구나. 아유, 난 몰라. 네가 알아서 해라. 나 누워있을 거야.
어휴, 빨리 펫샵에 가서 일 좀 도와. 여기 데려가기, 데려가기, 데려가기.
아, 싫어. 나 누울 거야. 야, 나 싫다고.
이 빗자루 들고 빨리 펫샵에 가서 일이나 해.
싫다고. 자, 펫샵이 망해가고 있습니다. 라임 아빠 때문에. 라임이의 도전! 펫샵 살리기.
네, 무슨 일인가요? 저 여기 좀 그만하고 싶어요. 저기 있는 어떤 남자가 계속 이상한 것만 하고 다녀요. 여기 키요.
손님이 자꾸 나가네. 네, 무슨 일인가요? 저기 아까 전에 간 고양이처럼 저도 여기가 너무 싫어졌어요. 여기 키요. 저 여기 나갈 거예요. 네, 나가시려고요. 저 여긴 다시 나눌 것 같네요. 처음엔 좋은 것 같더니만 어떤 남자가 강아지 있는 데에서 똥 싸고 어우 정말 끔찍해요. 여기 키요. 웨비 웨비 저 나갈 거예요. 다시 나눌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빠 때문에 이게 뭐야. <laughs> 라임이와 아빠가 들어온다. 엄마 무슨 일이야? 왜 울고 있어?
그러게 무슨 일이야? 왜 울어, 여보?
당신 때문에 손님들이 거의 다 나갔잖아.
뭔 소리야? 내가 무슨 짓을 했다고? 나 열심히 일한 죄밖에 없다고.
당신이 아주 이상한 짓만 하고 다닌다고 손님들이 지금 다 불평을 넣어놓잖아. 갑자기 증인이 나타났다. 맞소, 맞소. 이 사람 때문에 우리가 아주 힘들다고. 나도 이제 나갈 거야. 더 이상 못 있겠어.
왜들, 아, 저기요.
나도 나갈 거야.
저기요. 가지 마세요.
나도 나갈 거야.
어떻게 이러다가 우리 펫샵 망하게 생겼잖아.
아, 어떡하냐고. 이게 다 아빠 때문이잖아. 그렇게 가게 안에는 몇몇 동물들과 임시보호하는 아이들밖에 남지 않았다고 한다. 하지만 아빠는 그것도 모자라서 또 다른 일을 하고 만다.
여보, 열심히 내가 다시 한번 해볼게. 화 풀어. 조개 안에 진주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걸 꺼내갖고 라임 엄마한테 주면 라임 엄마가 기뻐하겠지? 지금은 낮이니까 <laughs> 밤에 해야지.
밤이 되었습니다.
아무도 없어. 다 자고 있구나.
아니, 진주가 말을 해.
진주 드디어 얻었다, 진주. <laughs> 자, 라임 엄마가 엄청 좋아하겠지? 유후!
네, 안녕하세요. 무슨 일? 저 여기 나갈 거예요. 제 사랑하는 진주, 제 친구가 없어졌어요. <laughs> 저 여기 키요. 안녕히 계세요. 아, 진주가 없어졌다고 나가다니. 이게 어쩐 일이야. 도둑이 들었나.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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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기쁘게 해주려고. 짜잔! 진주야, 진주. 자, 진주 받아, 여보.
뭐? 설마 어젯밤?
진주면 당신 마음이 풀릴 것 같아서 진주를 가져왔다니까.
안 되겠어! CCTV를 뒤져봐야겠어!
아무도 없어. 다 자고 있구나. 드디어 얻었다, 진주.
아! 이럴 수가! 당장 그 손님 불러와!
아이, 간 손님을 어떻게 불러와.
그때 라임이가 들어온다. 아빠, 뭔 짓을 했길래 이 손님이 엄청 울고 있어?
저기, 제가 죄송합니다.
다행히 엘마랑 같이 있게 되었다고. 그렇게 한 손님은 용서해 주었지만 다른 손님들은 무참히 떠나갔다. 왜냐하면 여기서 다 지켜보고 있었기 때문이다.
아니, 라임 아빠가 저렇게 나쁜 사람이라고? 우리도 다 떠날 거야. 아우, 이렇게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아?
아, 어떡해. 겨우 한 손님밖에 안 남았어.
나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여보, 라임아 미안해.
안 되겠어. 내가 펫샵을 다시 살려볼 거야. 그렇게 라임은 펫샵을 살리기로 결심한 후 떠난다. 라임은 동물병원을 찾아간다.
자, 라임이가 과연 어떻게 펫샵을 살릴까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저희 펫샵에 도움이 시급해요. 아빠는 내쫓을 테니까 제발 다시 돌아와 주세요.
그래, 라임이.
그렇게 몇몇은 넘어가고 엄마까지 도와주러 나섰다. 제발 다시 와주세요. 몇몇 사람들은 같이 가주었다. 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아빠의 그 난행 때문에 오지 않았다.
아유, 이렇게 청소한다고 손님들이 올래나. 아유.
아빠, 아빠!
어?
네 마리의 손님이 다시 찾아왔어.
어서 옵시오, 손님들.
라임이가 잘 성실하게 운영한다고 하니까 라임이 믿고 오는 거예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다시 몇 마리가 생겨났다. 아파트에.
입주, 아파트 입주.
다시 손님들이 와서 다행이야. 우리 회의를 하자. 일단 구역을 나눠야 될 것 같아. 아빠는 일단 청소 담당이야. 고양이 손님들이 여기다가 실을 싸고 가는 경우가 많아. 매직으로 재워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나 잘할 수 있어.
그리고 이걸로 틈틈이 청소해주고, 엄마는 여기 카운터를 맡아줘.
오케이.
나는 돌아다니면서 불편한 점은 없는지 체크할게. 어디가 불편하신가요? 네, 여기 방에 이상한 게 있어요. 네. 네, 이제 되었습니다. 이렇게 할 테니까 다들 역할 잘 맡아줄 수 있지?
오케이.
그 후로 라임이네 숍이 엄청나게 성실해졌다는 소문을 듣고 온 전 손님들 줄을 서고 왔다. 북적북적 북적북적. 어서오세요, 손님들.
쓱쓱싹싹 쓱쓱싹싹. 오늘 이렇게 손님들이 많을까? <laughs>
네, 어서오세요. 네, 저희 방 좀 구해 갈게요.
우와, 손님들이.
단체 손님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제가 잘 모셔드릴게요. 라임 아빠는 좀 믿을 수 없지만 라임이를 믿고 투숙하기로 했어.
나도 마찬가지야. 라임 엄마랑 라임이는 엄청 친절하다고.
맞아, 맞아. 난 좀 수영을 해야겠어. 나도, 나도. 그렇게 방에는 손님들이 아주 많아졌다고 한다. 열어보면 꽉꽉 차있을 정도로.
꽉꽉 찬.
저기요, 저희도 단체 손님인. 죄송하지만 지금은 만실이어서 이용이 불가하옵니다.
라임샵이 엄청 유명해져서 객실이 꽉 찼어요, 여러분. 다음에 예약하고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밖에서 자도 되니까 여기 있게 해주세요. 짹짹 짹짹짹짹. 내가 나갈 테니까 이 손님들을 새 집에서 자게 해주세요. 거기에서 자게 해주세요. 갑자기 손님들이 새 집으로 간다.
밤이 됐다.
밤이 되었다.
이렇게까지 샵이 잘 될 줄 몰랐어, 라임아.
우리 이제 자러 가자. 아, 피곤하다.
그래, 좀.
아, 따뜻해. 오늘은 완전 힘든 하루였어. 그래도 뭔가 뿌듯하다. 이제 나도 그만 자러 가야겠다. 아니, 이럴 수가. 아빠는 여기 자는데 왜 여기서 자는 거야? 아빠 일어나. 뽀뽀들도 자고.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3편을 원하신다면 댓글로 꾹꾹꾹 써주세요.
자,
다음에는 말입니다.
말이 나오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바이바이.
라임튜브 스토어. 네이버 쇼핑, 카카오톡에서 라임튜브를 검색해보세요.